오늘 컨텐츠 방배우 오늘 어 요거고 슬슬 게스트분이 아까 오셨기 때문에 모셔오겠습니다 제가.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방배우입니다. 마빡씨!
네? 아니 왜 왜 왜 갑자기 왜 오자마자 화를 좀.
이거는 사실 장기 컨텐츠가 아니었잖아요. 왜 장기전까지 끌고 오게 만드냐고요.
아니 근데 이제 저번 이제 이 화 때 선택을 못 받아가지고 그때 선택을 받았으면 이렇게까지 안 왔을 텐데 왜 그때 왜 그랬나요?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릴까요?
솔직하게 궁금합니다.
너 때문이야. 카민이가 너 때문에 견제가 돼가지고 선택하는데 지장이 갔다 그랬다니까? 아니 마빡씨, 그러니까 저를 이용하시는 거예요?
어, 네. 저는 절대 그런 적 없어요. 형을 오늘 이루어지려고 제가 이제 이렇게 섭외하는 거죠.
이번에는 진짜 제대로 준비했다고 해가지고 기대를 하고 왔거든요.
이번에도 못 내려주면 진짜 에프씨 온라인 말고 <laughs> 다른 카테고리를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그럼 그때는 에프씨 온라인 소개팅이 아니라 다른 걸로.
네, 다른 걸로. 왜냐하면 이제 에프씨 온라인 만약에 여기서 이제 끝이 나면 그냥 우질, 임유진, 키워
아, 어 잠깐만, 이목규
그래, 어, 이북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오늘 만약에 이제 이루어지지 않으면 요즘 이제 타 카테고리에서 방송을 많이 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버튜버 형님들도 있고 아니면 이제 뭐 스타 비제이 분들도 있고 오늘 성공 못하면 그렇게 이제 섭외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아예 모르는 사람이 왔습니다.
진짜로? 잠깐만, 내가 아예 모르는 사람이면 사실 피파판이 아니라는 건데? 아, 마빡아 진짜 오늘 날이구나. 진짜 디데이네.
자, 그럼 이제 배우 형은 눈을 가려주고 제가 모셔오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는 진짜 멋부리고 왔거든요. 나 이거 이 잠바 진짜 쉽게 안 입는 옷인데.
자, 일단은 들어오겠습니다.
저번에 그 백화점 일 층 냄새 안 나면 돼. 그거 너무 진했단 말이야.
말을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일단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오신 다음에 아, 일단 여기 앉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들어오셨나요?
될 것 같습니다. 네, 들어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손을 잡아야 됩니다.
어, 손이요? 어, 잠시만요. 아이씨, 손목이 내 종아리만 해.
아, 내 손을 안 해? 자, 그래서 일단 여기 앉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요. 저기요. 인사를 끝까지 안 해주시는데?
자, 그러면 안대를 벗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벗을까요?
네.
세월아.
어, 뭐야? 형 알아?
아니 뭐야, 나랑 소개팅 했었어.
어. <clears throat>
언제?
텐스튜디오에서.
제가 누군지 아, 얘기 안 했잖아요.
맞죠 맞죠. 얘기를 안 했어요.
그때 이제 이루어지지 않았잖아요.
어? 그건 맞아.
왜 이루어지지 못했나요?
그때는 솔직히 제가 제 뜻대로 했던 게 아니라 이 안녕씨가 저를 조종을 했었어요. 내 마음을 내가 직접 표현을 한 적이 없어.
아니 그때 오빠는 너구리만 보고 있었어. 오빠의 눈빛은 너구리 고정이었어.
하려고 했던 게 아니,
아, 좀 서운했다.
그게 아니.
그때 피파를 더 많이 했으니까. 피파 비제이라고 그냥 옆에 이렇게 박아놓고 오, 스타 역해 뭐 하고.
일단은 한번 선택이 다 되느냐 한번 물어볼래? 한번 살짝.
혹시 선택 다 되셨나요?
어, 네.
어, 됐다 됐다.
선택 끝났습니다.
됐대요?
자, 이제 조심히 잘 다녀오시고요.
어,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두 분은 이, 이 자리에서 뵙고 싶지 않네요.
그러니까 정말 아니 손이 너무 차가워.
아, 데이트하러 가고 싶어요.
많이 추운가 보다 밖에.
예.
아니 긴장을 해서 그래.
어, 가자 가자.
긴장을 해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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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당연히 만약에 오늘 선택이 되시면 방송 안 오셔도 됩니다.
진짜. 네. 어.
진짜요. 어, 진짜로. 팩트로 가시면 돼요. 예, 진짜로.
카드 드릴 거고.
예, 카드 저희가 법인카드 드릴 거니까 그거 갖다가 다 쓰셔도 돼요.
한도 있나요?
한도 없습니다.
어, 어, 화장실 되게 오래 계시네.
에이, 저희는 눈 감고 있겠습니다.
아, 네네네.
예, 편안하게 선택해 주시면 돼요.
감아주세요. 동생이 먼저 할까요? 어떻게 같이 할까? 같이 같이 하자.
저는 언제나 진심이었어요.
저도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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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여보세요? 여, 여보세요? 아무 소리가 안 들려, 형.
이미 나가신 건가? 문소리가 들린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그 페이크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왜냐면 재미를 좀 아시는 분들이라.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우리.
조금만, 오케이, 오케이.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랬잖아.
맞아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어어어!
뭐지?
누가, 누가 갔어? 누가 갔어요?
누가 간 거야? 누가 들어온 거야?
누가 갔어요?
지금
아이.
아이씨.
아이고.
아니 왜 이렇게 자.
아니, 좋아. 아니, 아.
아, 일단은 예, 일단 상황실로 가시죠. 일단 예, 예, 예. 아, 이리 오세요, 오세요.
아. 그런 것들은 좀 잊어줬으면 좋겠어. 나는 오늘 너가 여기를 온 이유에 대해 듣고 싶거든? 너는 나라는 걸 알았을 거 아니야.
맞지? 나는 오빠인 거 알아.
혹시 너의 마음을 조금 들려줄 수 있겠니?
나는 방순이야.
너 방순이라고?
어. 나는 빼빼로 데이트도 오빠 방 가서 한 열한 개 쏘고 스타 할 때도 항상 안부 물어보고.
오.
그건 맞긴 해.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컨텐츠를 빠친코 스케줄 들어오게 되면 추가로 같이 빠친코를 이제 한질하게 되고 마지막 최종 선택까지 하지 않을까. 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오케이.
요거가 중요해요 진짜.
야, 요거 진짜 비피 한번 먹어보자.
그러니까 비피 일 조만 뜨면 솔직히 이득 아닌가 여러분들 무조건?
제발.
무조건 개이득이지. 이거 말도 안 되게 이득이야. 카드가도 저거 천억 정도밖에 안 나오더만.
아. 그러면 한번 배우 한번 먼저 가볼까요 그러면?
오케이. 너를 위한 거야, 세월아. 가져가!
가져가! 아,
오케이.
어, 그니까.
오, 오, 나이스. 일 조!
Nope.
아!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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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빡씨?
내가 보여줘야겠다. 그러니까 일 조 뽑으면 지금 엄청나게 이득이죠. 가자.
가자.
일 조! 어. 자, 그러면 이제 삼 등급을 한번 여러분들.
뭔가 어른이.
편하게 가, 편하게 삼 등급을.
편하게, 편하게. 가자.
야, 홈그라운드!
오,
야, 레발이다!
오,
루, 누구, 누구, 누구세요?
레발이다!
장난까지 지금 지금 숫자 치는
쩌순이.
어, 어, 어.
거 잘 안 떠는데 이제 레반 뜬다 이러면서 장난친 거죠.
아니, 아니.
어.
잠깐만, 어? 리턴?
이탈리아.
이탈리아의
야, 피를로다! 어, 칠십칠억. 근데 삼 등급은 원래 이래.
그러니까 누나 원래 삼 등급 이렇게 까줘야 돼. 삼 등급이랑 치아로 상자 이백십까지 같이 합쳐서 눌러줘야
어, 어,
맞.
이게 바로 저다 말씀드린 거예요, 누나.
어, 어, 빡신, 빡신, 빡신!
잘 봐요. 가자!
야! 야!
와다 디씨!
프랑스의 요리스?
프랑스의 어, 그렇지가 아니라 약간
어!
어...
중간 정도?
제카! 야, 제카, 제카, 제카!
대한민국 형님, 어, 제가 제가 요 정도면 형님 그래도 나쁘지 않았다 말씀드리면서 이 등급이 남았네요. 이제 이 등급은 누가 까나요?
제가 갈게요. 제가 볼 때는 저는 살짝쿵 금카 먼저 가보고 싶어요.
오,
자, 이제는 조금 시즌이 좀 중요한데. 야, 에프씨다, 씨. 야! 야, 뭐야, 이거!
아니
탑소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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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이십삼 피 이거 지금 주인분 장난을 그러니까 알면서 이제 장난친 거 이거 지금.
아, 이것도
아니, 이거 피엘이 왜 나오.
예, 장난을 친 거 지금.
알면서.
아니, 아니, 진짜.
주인분도 지금 보고 계실 텐데.
아니, 그럼 여기서 분위기 반전 한번 해볼게요.
갑 진짜 여기서 분위기 반전을 대시!
여기서 독일.
독일!
독일의 공회
야, 크로스, 크로스!
어?
토니 크로스!
어?
레켄. 저는 구백사십 하나 깔게요. 나머지는 이제 배우이랑 세호 누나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연두색 금카 뽑았잖아요. 내 거를 너가 까. 내가 너가 뽑은 걸 내가 깔게.
배우 형 거 두 개, 우리 이거 하나씩. 제가 먼저 까고 전 빠지겠습니다. 잠깐만, 근데 여기서 갑자기 어?
야, 어?
야, 에스피엘이다.
이거 진짜 에스피에이 이거
에스필!
어, 어, 어.
씨디엠가 아니라
슐라거.
이거 아까 편하게 세워라.
슐라거.
어차피 내가 뒤에 있잖아.
오케이.
내가 뽑아줄게.
한번 가운데 두 번 누르고.
지금 타이밍 좋다, 야.
잠깐만, 지금 이거
야, 하드워커인데?
가자. 어?
챔스인가?
챔스인데 잠깐만 이거 어?
울비?
베르나트구나.
어.
배우 형 이거 보여주나요 진짜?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든다. 진짜 크게 먹을 거면 한 번에 가야 돼.
어. 그니까. 한 번에 한다고?
맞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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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빠, 이거.
이래야 하나 큰 거 와.
어? 왔다 챔스.
아, 제발.
독일!
제발, 제발.
오, 유니온이요? 고젠스!
오.
아, 잠시만요. 이거 총 얼마가 떴죠?
오, 설마 이거 풀비지 채워주는 건가?
오.
백일.
죄송합니다.
아니 우리가 일 등을 못 뽑아서 그래 형.
너는 왜 네 본캐에서만 잘하고 여기서 일 등을 못 뽑는 거야?
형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번에 여러분 이백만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가보자.
이건 이따가 주입 가보겠습니다.
어.
어.
왜냐면 모먼트가 또 쓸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먼저 갈게요.
와, 이거 어떻게 갈까?
이것도 한 명씩 가나요?
인당 하나? 번 더?
근데 내가 봤을 때 인당 하나 까니까 안 뜨는 것 같아.
어, 오히려?
한 번에 개봉해야 될 것 같아. 느낌 있는 사람이.
마빡씨?
제가 갈게요.
오케이, 마빡씨 한번 가보세요.
진짜.
제가 한번 보여줄게요. 제가 똑같이 까게 되면 안 뜰 것 같고 이거랑 같이 모아서 깔 겁니다.
헉! 오!
오! 그냥 겁쟁이 같은데?
삼 등급.
책임 회피 같은 느낌이 살짝 드는데요?
잠깐만, 근데 홈그롬 저 스페인의
잠깐만요, 이거 올각인데. 잠깐만, 홈그 스페인 오른쪽이면 이거, 아, 잠깐만요.
아우 삼백구십이억 떠주면서, 아니 그게 아니라
하나 깐 거죠?
다 많이 깠어.
이거는 삼 등급이에요. 삼 등급.
많이, 많이 깠.
별로 그렇게 저 좋은 팩은 아닙니다. 요거는 저, 저 형님 보여주시나요 형님?
이러면 이제 묵직하고!
가자!
어? 엔지!
야, 오시멘 아니야?
잠깐만 엔지인데 이거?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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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보니페이?
오!
뭐야?
어! 바꿔! 바꿔 바꿔!
천억이다, 이거. 삼 등급에서 천억이다? 이거 진짜 잘 뜬 거야.
이 가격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 친구 양발잡이잖아.
어...
까비.
어...
오!
그러니까 약발이 도와줬어.
<laughs>
음.
오, 개꿀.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등급을 하나 어 제가 먼저 까드릴게요 지금.
좋습니다.
자, 이 등급 이거 세 장 깠는데 갑자기 이거 히어로즈 하나 뜨면 진짜 출발!
철도
가자!
어!
어, 디씨!
티씨!
디씨인데 어?
독일의 공매
제이엠!
잠깐 리켄.
어, 얼리케.
어 리켄.
아니 마빡씨 이거 띄워놓고 리켄 이렇게 음을 타는 건 사실 까고 싶은 거 있어?
이 등급 한번 까주세요.
금카 한번 가보지 않을래?
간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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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여락으로! 멕시코.
어?
어? 에레라다!
에? 에?
잠깐만, 이거 비쌀 텐데 그래도.
정말.
에레라 인기 매물인데?
콰드라도!
우리는 여기가 중요한 거야.
오.
요게 제일 중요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우스.
여기서 주인분은 모먼트가 뜨게 되면, 아니면 디피 일 조가 뜨면 엄청나게 이득이에요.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지금. 가자!
자, 제발 하나라도!
모먼트! 그래도 이백십은 안 떴고 이 정도면 그래도 지금 어 나쁘지 않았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까요?
진짜.
일 등은 누나 할까요? 나머지 우리가 갑시다. 형 까고 싶은 거 먼저 깝시다.
요거 살짝 탐나네요.
칠백사십.
근데 요거랑 요렇게 제가 두 개 가도 될까요? 요거를
가시죠.
어,
살짝 재물 느낌으로 가고 저걸 메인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요런 거는 사실 너무 기대하지 마.
뭐야, 저, 뭐야.
어 잠깐만. 챔스!
포르투갈에!
포르투갈의 미드필더?
씨!
야, 산체스!
어!
어.
비티냐? 어.
나쁘지 않아요. 일 등급에 이 정도면 잘
오!
그래도 이게 진짜 제일 좋은 거거든요.
뜬 거야.
진짜 몇 조를 따야 돼요. 그래서 몇 조? 어? 리턴?
잠깐만요.
맞다.
이탈리아에
이탈리아 공격수!
왔잖아!
어, 누구야? 어!
가비.
오, 이게 아마 삼십오 포인트 그 교환해서 한 건데
사천억인데? 자, 마빡씨가 한번 보여주세요.
한 장씩 까봤자 내가 봤을 때 팔백삼 장이야. 모두 개봉을 해야 아주 큰 금액이 하나 뜰 것 같아. 제발. 가자. 진짜 한번 지금 진짜
잠깐만, 이거 진짜 올각이라. 이거 진짜
아!
모두 개봉!
묵직한 거 먹어야 돼.
에스피엘?
시즌.
포르투갈.
아!
어 잠깐만 킵.
아, 잠깐만, 이러면 안 돼요!
어 잠깐만.
안 돼! 마빡씨! 안 돼!
어. <laughs> 빡신!
어, 응.
빡신!
빠친구는 가장 중요한 게 일 등이라서 믿고 있습니다 누나.
여러분, 이게 맞아요?
보여줘.
어, <clears throat> 살짝 기대감을 좀 낮춰야 돼요.
너의 자신감.
스근하게 누르는 겁니다.
어, 스근하게요. 언제 가죠?
지금!
네!
제발 씨씨!
뭐야?
리턴?
아, 리턴인데 이러면, 야!
어,
어?
타멘디?
어?
아.
페셀라. 어? 빠친구도 좋은 거 맞나? 아니 오늘 빠친구로 지금 스케줄을 다 했는데
아니, 이게 일 등 팩이라고요? 혹시 가격이 얼마가 떴죠?
어, 사과를 드려야 되지 않을까.
백팔,
칠십오 포인트 아니면 아 빠친구 안 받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빠친코가 좋다 좋다 하는데 이게 사실 일 등을 못 먹으면 진짜 아무것도 없네.
아 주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결정하셨나요? 대답 안 하면 돼요.
같이 결정하는 오면은
어 맞죠 맞죠. 같이 결정하는 거라서 이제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 인형 있잖아요. 오에스를 하려 했는데 오에스가 없어가지고 들고 있다가 내가 만약에 인형을 들면 이응 든 거고 인형 안 들고 손만 들면 S예요.
아,
이렇게 들고 있다가 이렇게 들면 O고 손만 들면 S예요.
오케이.
알겠죠 여러분들? 제가 인형을 다 드릴게요. 하나씩. 자, 과연 오늘은 어떻게 될 것인지. 셋둘 원 하면 들면 됩니다. 비방으로 과연 밥을 먹을 수 있을 것인지. 최종 선택 삼, 이, 일 들어주세요. 번쩍 들어야 된다. 번쩍.
자, 됐어요. 내렸어요 이제. 자, 지금 이제 내리면 될 것 같습니다. 안 되죠.
안 돼, 내려요?
네. 하나 둘 셋 하면 선택했는지 안 했는지 얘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요?
뭐 배우 형은 뭐 선택했는지 안 했는지, 나 선택했다.
아, 그냥 바로.
세월 누나도 선택했는지 안 했는지 이제 서로 모르잖아 지금.
모르죠.
하나, 둘, 셋.
선택했어.
했어.
아! 뭐야! 이게 된다고? 이게 됐어요? 아니 잠깐만, 나 안 될 줄 알았는데?
와, 이게 일단은 그래도 사망 만에.
저는 이때까지 기다렸던 것 뿐이에요.
어, 이러면 잠깐만 내 컨텐츠 끝나는데. 어, 그 다음 게스트 모집합니다. 이제 믹션 가자고요? 아, 믹션. 아니, 둘이 나가시면 되지 않을까요?
마빡님, 그럼 저희는 어떻게 할까요?
해요?
저희는 먼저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저희는 가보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다음에 봬요.
이게 아닌데? 이러면 나 혼자 나. 어? 어?